오늘은 유나 먼저 했고 유나 먼저 영상으로 넣어줬고 다음번에는 너네가 영상으로 갈 거야. 유나 거 하고.
네.
동시에 쓰면 다 못하니까.
네. 근데 답이 뭐예요?
답은 삼 번이요.
예.
자, 지금 묻는 거에서 난 이 별표 찾아야 돼 지금, 그치?
네. <coughs> 네.
얘가 뭔지 모르겠지만 얘가 boost, 증진시킵니다. 폭발적으로 만듭니다. 뭐를? 판매량을. 그치? 뭐가 판매랑 관련이 있느냐? 주어겠죠. 브라이언 씨 누군지 몰라 나도. 그러니까 다 묶어봐. 이까지 필요 없는 말이지. 쭉쭉 다 그어봐. 여기 여기 대학교 선생님이란 얘기잖아 지금, 그치? 이 브라이언 씨가 주어. 그 다음 뭐가 나와야 돼 승혜? 주어 나왔으니까 동사 어디 있어 지금?
음,
누가 동사야 이 문장에? investigate도 동사죠. 지금 ed 붙어 있잖아요. 그쵸? 이 아저씨가 investigate 뜻이 뭔가요?
조사했다?
조사했대. 아저씨가 조사해봤대. 뭐를 조사해봤냐면 effective, effective에다가 ness 붙어지지, 그치? 그럼 명사화 됐다는 얘기지. 명사화.
네.
효율성, 효과, 그러니까 효용성, 효용성. 뭐의 효용성? 하고서 지금 이 명사 뒤에 이렇게 수식해주고 있는 거지?
네.
Tactic이 밑에 뭐래요? Tactic?
전략을.
전략. 몇 년도에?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 전략의 효용성이라는 얘기지. 정말 이게 정말 잘 작용되나? 효용성을 조사해봤다. 그럼 이 전략은 뭘 얘기하는 건데? 이 전략은?
위에 빈칸.
위에 거. 이거 찾아야 되는 거지. 이게 뭔가 판매를 증가시키는 게 이게 전략이지. 많이 파는 전략. 그쵸?
네.
이 전략을 해봤다. 필요한 말 아무것도 없지. 지금까지 나온 내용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는 그 아저씨가 persuade가 뭐예요? persuade?
설득했다.
설득했다지. 모르는 사람 써놓으세요. 설득하다. 아저씨가 설득했습니다. 누구를 설득했겠어? 뒤에. 새 슈퍼마켓 in 시옥스 어쩌고 city 오아 뭐 아오이와 모르겠어. 여기에 있는, 이건 다 필요 없는 말이지. 또 지명이니까 여기에 있는 누구를 설득했다고? 새 슈퍼마켓을 목적어 설득했다.
슈퍼마켓.
슈퍼마켓한테 뭐 해달라고? To offer 제공해달라고.
제공.
오형식 써놓으세요. 오형식이죠. Persuade 설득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슈퍼마켓들에게, 뭐 사장님들에게 뭐 해달라고? 목적 보어
해달라.
제공해달라고. 자, 실험해야 되니까 너네 슈퍼마켓 좀 제공해줘. 뭘 제공해달라고? Campbell soup. 나도 뭔지 몰라. 무슨 수프인가 보지. Campbell soup를 제공 좀 해줘. 어떤 가격에? At a small discount. 좀 어떻게?
싼 가격.
싼 가격에, 약간의 디스카운트 된 가격으로 제공해줘라고 부탁을 했대. 새 슈퍼마켓한테. 자, 땡땡. 얼마나 싼 가격인지 지금 뒤에 땡땡이 나왔다는 건 무슨 의미 얘기하는 거예요? 땡땡은 부연 설명하는 거야. 부연 설명. 그지?
칠십오 센트로. 칠십오 센트 가격으로. Rather than이 뜻이 뭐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
뭐뭐라고 팔십구 센트 말고 칠십구 센트로 조금 약간 discount 된 가격으로 좀 팔아줘라고 요청했다는 거잖아. 설득해서 우리 실험할 거니까. 그지? 그럼 지금까지 이 문장에서 학교 선생님이 시험에 낼 문장은 이 첫 문장하고 지금 두 번째 문장밖에 없어. 왜? 오형식 나서 to부정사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럼 본인이 글을 읽으면서 이 요런 글들은 문법이 적용됐기 때문에 낼 수 있겠다. 인지하고 이걸 읽어야 돼. 그렇지? 아니고서는 이걸 다 외우는 이상한 사람은 있으면 안 되죠. 자, 그 다음 이 discounted 동그라미하고 discounted ed가 붙었지. 지금 discounting 아니고 discounted. 이 discounted 된 스프는, 그렇죠? 이 가격이 하락된 이 스프는 was sold 표시하세요. be 피피죠. 그냥 sold이 아니고 be 피피. 선생님이 영작해라. 어형이 필요하면 바꿔라. 그럼 내가 바꿔야 되는 거야. 그렇죠? 아무거나 선생님이 내는 게 아니라 중요한 문장들에 내겠지. 자, 이 할인된 이 스프들은 팔렸습니다. In 그냥 그대로 읽어. In 팔렸대. One 하나로 팔렸대. 그치? 근데 of three conditions, 세 가지의 컨디션, 조건이란 얘기잖아. 세 조건 중에 하나로 팔렸다란 얘기야. 그치? 그럼 그게 땡땡. 또 여기서 계속 부연 설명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치? 부연 설명 첫 번째 a control, 갑자기 통제. 그렇게 읽어야 되지. 지금 중요한 건 통제니까. 갑자기 통제? 헐, 난 이거 모르겠는데 a가 붙었으니까 이게 명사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갑자기 물건 파다가 통제 모르겠으면 그냥 빼놔. 왜? 모르니까, 우리가 모르니까 여기서 이제 설명해 준단 말이야. 글 쓴 사람이 이게 뭔지 우리한테 읽으라고. Where 별표하세요. Where. Where 났다는 얘기는 지금 관계 부사로 지금 앞에 있는 이 통제가 뭔지 설명해 주겠다는 얘기지. 관계 부사 써가지고. 우리가 모르니까 뭔지 통제 그게 뭔데. 그러니까 where 여기서부터 누구 설명하는 거냐면 이 통제 뭐가 통제됐는데 이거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자, there was no limit. 있다 없다? No limit니까.
없다.
제한이 없대. On the volume. Volume이 뭐예요? 써놓으세요. 부피
아,
혹은 규모. 덩치는 거 다 얘기하는 거. 볼륨. 부피나 규모. 티비에 썼으면은 당연히 소리, 음향 얘기하는 거고. 자, 컨트롤. 걔가 뭔데? 내가 모르니까 걔가 뭐냐면 제한이 없어. 뭐가 없어? On the volume of purchase. Purchase가 뭐예요?
구매.
그럼 해- 무슨 뜻이야?
구매에 구매하는 그 물품의 개수에 제한이 없다.
어, 구매 물품에 제한이 없는데, 아, 컨트롤은 이 말이구나. 일 번. 그럼 일 번 아까 전에 뭐라 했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선택할 수 있다. 일 번. 그럼 일 번 먼저 어 컨트롤이래. 그치? 그 지금 걔 설명해 줬죠? 얘는 뭐야? 구매 제한 있어 없어? 없어. 머릿속에 이렇게 정리하면서 읽어야 돼. 그렇게 읽을 때. 그냥 막 읽으면 안 돼. 그렇게 읽으면 낸 문제들이 아니기 때문에.
네.
첫 번째, 제한이 없대. 위에 거 다 지워도 되나요?
네.
그 다음 두 번째, 아, 두 번째라고 말 안 해줬고 일단 읽어보면 or 아니면 two tests, 갑자기 두 가지 시험? 지금 이거지 지금, 그치?
네.
그러면서 지금 또 콤마 찍고 where 누구랑 똑같아? 얘랑 똑같지. 지금 또 설명해 주는 거야. two test가 무슨 말 하는 건데? 우리한테 지금 설명해 주고 있어. 어떤 two test냐면 소비자들이 were limited. 아, 주어가 누구야? 소비자다 보니까 소비자가 직접 제한하는 게 아니라 be 피피 표시하세요. be limited. 제한 당했다는 얘기지. be 피피니까. 소비자가 제한 당했대. 너 이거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제한 당했대. 별표한다. 또 either A or B죠. Either A or B. 자, two test. 그게 도대체 뭔데? 소비자들이 제한당했다고. 뭐 하라고? 네 개 아니면 열두 개의 캔. 아, 이게 캔에 들어가 있나 보지. 수프가 캔에 들어가 있나 보지. 열두 개로 제한된. 지금 이거 보세요. 네 개에서 열두 개까지가 아니라 네 개 아니면 or 열두 개야. 그치? 그럼 지금 나왔지? Two test 누구 얘기하는 거야? 세 가지 컨디션이 있다며. 첫 번째는 뭐야? 컨트롤 대조, 여기 컨트롤 얘네 무제한으로 살 수 있는 애들. 두 개 나왔잖아. 얘네지. Two test 얘네 얘기하는 거지. 이 번, 삼 번 얘네를 two test 말한 거지. 얘네 둘.
아, 네 개, 아,
얘는 몇 개 살 수 있는 거? 네 개. 아니면 얘는 열두 개 살 수 있는 세 가지 선택 중에 있다고.
음.
소비자한테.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네.
자, 그래서 선생님 지금 하신 말이 뭐냐면 내신 읽는 건 필요가 없지만 다 설명하니까 이게 모의고사였으면은 in one, three 여기 이해를 해야 돼. 이게 무슨 말이야 몰라도 지금, 그치? 어, 얘도 무슨 말이지? 그럼 대범하게 넘어가. 설명해주니까 설명해주네. 이러면서 넘어가는 거야, 대범하게. 그러고서는 제한 없는 팀 하나. Two test는 갑자기 뭐야? 아, 세 개가 있다고 하니까 그 중에 네 개 사는 팀 아니면 열두 개 사는 팀 얘네 얘기하는 거구나. 이 내용을 알아서 내가 따라가야 돼. 이 사람 그렇게 얘기하는 걸 찾아서. 자, 그랬더니 여기까지 지금 얘기했다 지금, 그치? In the unlimited condition. 자, unlimited condition은 몇 번 애들 얘기하는 거야?
일 번.
일 번 애들이 지금 결과값 얘기해야 되지. 일 번 애들 얘기하는 거지, 결과. 일 번 애들은 자, in은 어디에서 걸리는 걸까요? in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어디까지예요? in에 걸리는 전치사
Ever, 어,
컨디션까지죠?
네.
자, 어떤 사- 조건에서 unlimited condition, 어떤 조건? 제한이 없는 조건에서 그 일 번 상황에서는 shopper, 소비자들이죠.
되지 않은,
구매하는 애들. 소비자들이 샀다. 삼 점 삼 캔을 on average, on average 평균적으로라는 얘기지.
네.
그렇지? 그럼 자기가 결과값 써야 되는 거지. 여기다가 얘네는 삼 점 삼 개 샀다. 구매. 무제한으로 사세요. 개수 제한 없어요 하니까 평균 한 세 개씩 샀대. 그지?
네.
반면에 별표한데 이건 반면에가 반드시 나와야 되는 단어지. 반면에 반면 그 다음 어떤 상황 가야 되는 거야? In scarce condition. 자, scarce 단어 표시해 놓으세요. 희소한이라는 얘기지. 희소한. 갑자기 희소한? 그럼 누구 얘기하는 거야? 희소한 상황은 무슨 말이야? 제한이 있다. 너 많이 못 사. 제한 있는 상황 얘기하는 거지. 희소한 컨디션에서 when 뭐 할 때 there was a limit. 뭐가 있을 때?
한 개, 아, 있을
한 제한이 있을 때 사람들은 샀습니다. 오 점 몇 개를?
삼,
삼 개를. 제한 있을 때가 어느 경우야?
일, 이, 삼 번.
이, 삼 번 있을 때는 사람들이 몇 개 샀다고? 오 점 삼 개.
삼 개,
자, 그러면서 느낌이 오지? 너 살 수 있는 거 수량 제한 없어요 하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무제한으로 많이 사는 게 아니라 세 개 정도 샀는데 너 제한 있어. 네 개 살 수 있어 하니까 다섯 개, 네 개 살 수 있어 아니면 열두 개 살 수 있어 했더니만 얘네 평균 몇 개 샀다는 얘기야?
오 점 삼 개.
어쩌 그럼 뭐가 지금 답 나왔잖아. 그만 읽어야 되는 거지? 뭐가 boost sale, 뭐가 boost 했어?
제한된,
제한이 boost한 거지. 그만 읽어야 되는 거야. 문제 여기서는 이제는 시험이었으면 실제였으면 끝까지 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도 중요하다는 얘기야. 왜 반대 얘기하는 거니까. Whereas 반면에 그리고 말 안 되죠. 그리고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되고 반면에 제한이 있으니까 이런 단어도 좋은 단어죠. 풍부한 컨디션이 아니고 뭐야? 제한된 희소한 컨디션에서는 즉 같은 말로 제한이 있을 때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오 점 삼 개 샀더라. 이것은 suggest가 뭐야? 암시한다. 보여줍니다. 뭐가 여기 지금 다 풀 수 있는 주제 근거가 나왔죠? 뭐가 scarcity 희소성이라고 했지 지금, 그치?
네,
희소성이 encourage 어떻게 했다는 걸? 독려했다. 뭐를? 판매를. 그럼 희소성과 같은 말을 여기서 지금 보기에서 찾았어야 되는 거지. 답을 찾을 때. 맞나요? 그 다음 이 결과는 이 finding, 이 알아챔, 이 결과들은 자, 그 밑에 문장 해석이 안 되는 거 여기서부터지 지금.
네.
이 결과는 무슨 결과? 아, 제한하니까 더 많이 사더라. 여기가 더 많이 구매하더라. 이 결과는 are strong, 굉장히 강하대. Particularly, 특히 강하대. 그치?
음.
왜? Because. 왜냐하면 이 테스트는 그 테스트는 그 테스트 주어 because 절에 해당하는 주어. 왜냐하면 그 테스트는 별표하세요. Took place. 너무 좋은 표현입니다. 발생하다 happen입니다. 그리고 표 써놓으세요. 이거는 수동태가 절대 안 됩니다. 자동사기 때문에. 자동사라서 수동태 불가. 자, 왜냐하면 이 테스트는 발생하니까 어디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슈퍼마켓. 어디에서? 상점에서 일어났대. 자, 근데 with 뭐가 있는 슈퍼마켓이냐면 genuine 써놓으세요. genuine. 실제의, 진짜의, 진짜. 뜻이야. 실제, 진짜. 이거 진짜야. 왜냐하면 특히 봐봐. 이 결과값은 정말 강해. 정말 진짜야. 얘기지, 그치? 정말 팩트 사실이야. strong하다잖아. 특히. 왜냐하면 이 실험은 이 실험은 발생했으니까 누구랑 가짜가 아니라 정말 소비자들, 진짜 소비자들이 있는 슈퍼마켓에서 발생한 거기 때문에 이거 정말 정말로 찐이야 얘기하는 거지. 정말 strong해. weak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여기 알맞은 문맥상 다른 단어 골라라 해서 weak 해놓으면 말이 안 되겠지. 이거 진짜 찐이야. 그러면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didn't rely on, rely on 표시하세요. rely on 무슨 뜻인가요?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하다.
이거 있잖아. didn't rely on 의존한 거 아니야. 이 실험, 이 결과값 의존한 거 아니야. 어디 의존한 거 아니야? claimed data 써놓으세요. claim이 뭐예요? claim? 주장하다.
하다.
주장된 데이터. 이럴 거야 라고 주장된 뭐 데이터 자료값. 여기서 뭐 claiming으로 바꿀 수가 있지, 선생님이.
음, 네. 아, 네.
왜냐면 데이터가 어떻게 주장하냐, 그지? 그러니까 주장되어지는 데이터. 야, 이거 이런 거야. 숫자 가지고서 이거 이렇게 주장된 그런 데이터로 말하는 게 아니고 정말 찐이야라고 얘기해. 실제 소비자 갖고 한 거야 라는 얘기지, 실험을. 그래서 이제 글 쓰니까 이거는 이 실험은 didn't rely on 주장된 데이터에 의존한 것 아니야. didn't, 그치? Nor 표시하세요. Nor. 자, 밑에다 써놓는다. 앞에 부정문이 나오고 뒤에 nor 나와서 주어 동사 쓰면 얘는 이 뒤에 앞에 아니야. 이 뒤도 이 뒤도 아니야 라는 뜻이 아니야. 얘도 아니야. 이 상황인 것도 아니야 라는 뜻이야. 다시 그럼 이거 읽어봐. 앞에 부정문 맞아요? 부정문?
네.
It didn't rely on, 이거는 주장된 데이터. 자료만 보고서 말하는 그런 데이터 갖고서 한 데이터에 의존한 것도 아니고, 그치? 데이터 의존한 것도 아니고 It was held. 자, held 표시할게요. Be held. 비동사 플러스 held. Be held 하면 어디 어디에서 개최되다라는 얘기지? 어디 어디에서 개최되다. 같은 말 take place입니다. 자, 봐봐. 이 nor를 빼놓고 이 뒷문장이 긍정문이야, 부정문이야? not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냥 읽으면 그것은 개최되었다. 실험실에서 이 말이지 지금, 그치? 그런데 지금 앞에 부정문이고 nor이 붙었지?
네.
그럼 어떻게 한다고? 앞에 부정문이고 nor 주어 동사 이렇게 어떻게 된다고? 이것도 이건 아니야. 그러면서 이 뒷상황 이것도 또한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로 해석이. 그치? 근데 이상한 거 있어야 되는데요. 선생님이 주어 동사라고 해놓고서 여긴 주어 동사인가요?
아니요.
써놓으세요. 도치됐죠. nor이 앞에 붙어가지고. 도치라고 써놓으세요. 자, 나 같으면 이거 내고 싶죠? 평범한 거 내는 게 아니라 변별력 가르려면 이런 거 내고 싶을 수도 있죠. Was held. 도치됐죠. 부정어구인 nor이 앞으로 튕겨오니까. 이게 주어인데 동사가 지금 원래는 it was held라고 써야 되는 건데 앞에 nor이 붙음으로 인해서 도치됐으니까 비동사가 앞으로 튕겨나간 의문문 어순 도치라고 써놓으세요. 의문문 어순 도치. 의문문 어순으로 도치된 겁니다. 그래서 비동사가 앞으로 튕겨나와서 여기가 동사 파트다. 자, 그럼 이 글 쓴 사람 하는 말 다시 들어봐. 이거는 데이터. 자, 나 같으면 그냥 이거 몰라 그냥. 그럼 데이터에 의존하는 것도 아니고. 그치? 이것이 was held, 개최된 것도 뭐다? nor이니까 아니다. 어디에서 개최된 것도 아니다. 실험실 같은 데서도 개최된 것도 아니다. 어떤 실험실 표시하세요. 또 때리는 거죠. 지금 이렇게. 그러면 where이 지금 관계
부사.
관계 부사라는 얘기는 이 뒤에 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완전한.
완전한 문장, 완문이 나오는지까지 확인해야 되는 거지. 완문이 뭐야? 소비자들이 might behave. behave가 무슨 뜻이에요? 동사로 행동하다.
행동하다.
differently. 다르게.
개.
ly도 동그라미 해놓고 소비자들이 다르게 행동할지도 모르는 그런 실험실에서 일어난 일도 아니다.
네.
마지막은 뭐 이거 정말 찐이야. 이 말하는 거지. 찐 소비자들 데리고 한 거야. 이거 엄청 강하게 찐이야. 이 말하는 거지. 마지막은.
네.
이해되나요?
네.
자, 그럼 여기서 문장 흐름 가겠습니다. 흐름 왜 알아야 돼요? 아까처럼 문맥 찾으라잖아. 모의고사에서. 그 문제처럼. 그지?
네.
자, 그럼 지금 이거 뭐예요? 이거 우리는 찾아야 되는 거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이 문장이 뭔 거 같아? 생각해봐. 이 문장. 얘가 판매를 촉진시킨다. 얘 이 문장이 지금 뭐야? 주제 얘기하고 있지, 주제.
네.
이거는 주제야. 나한테 주제 찾으라는 거야. 주제가 뭐예요? 판매 개수
전 제한.
제한이 뭐랑 관련있다? 판매량을 up down. 뭐야? Up이야, down이야?
법이요.
Up이죠. 판매량을 boost한다. Up시킨다. 지금 이 말하는 거지. 학교 선생님 이렇게 이거 내용은 안 해주잖아.
해주세요.
이런 내용 다 해줘요?
어,
옆에다가 글의 흐름 찾도록?
짧, 짧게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세요.
그 다 써놨어? 잘?
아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 번 정말 들으세요. 아, 네.
그 주제 찾는 거지.
아, 네.
그 주제 쓰는 거 아니야? 이걸 어떻게 전체적으로 한 문장. 이거 선생님 따라 이렇게 글을 흐름 이렇게 해야 에이비씨를 풀을 거 아니야.
아, 근데 그렇게 해주시는 것도 있고 안 해주시는 것도 있어요.
알리는 것도 있어? 그 다음 다 해줍니다.
네.
왜냐 그 문제 풀어야 되는 거니까.
네.
자, 그 다음 한 단락이 어디야? 그 다음 한 단락이?
어, 음,
여기서 끊겨야 되지, 여기서. 왜냐하면 지금 결과값 얘기하잖아. 요 다음에는 실험 결과 얘기하잖아. 지금 여기서는.
네.
여기서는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어? 실험 설명하고 있지.
싫어.
그쵸?
네.
실험 설명인데 똑같이 너는 해내야 되는 거지? 세 개가 세 개로 된다잖아. 그치?
네.
A그룹 뭐? 구매 제한 없음. B그룹, C그룹은 뭐야? 제한이 있어. 그치?
네.
얘는 몇 개? 네 개거나 아니면 얘는 열두 개까지. 자, 그럼 여기서 시험에 나올 만한 문법 체크는 여기 체크되는 확인하세요. 팔렸다 세 개 중에 하나로. 콤마 찍고 where, 콤마 찍고 where. 자, 왜? 앞에 있는 이 애들이 뭔지 우리가 모르니까 있는 애들이 갑자기 웬 컨트롤? 얘에 대한 설명하는 거지. 관계 부사지, 관계 부사.
네.
관계 부사를 설명하는 거야. 어떤 컨트롤이 뭐냐면 제한이 있는 컨트롤. 요까지. 그 다음 or 하면서 아니면 두 개의 테스트. 그 얘네가 뭐야? 이 두 개의 테스트란 얘기. 이게 테스트. 자, 실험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거를 우리가 대조군이야, 대조. 얘를 실험군 이렇게 읽어, 실험군.
뭐야? 얘는 하나로 무제한으로 두고서 얘 둘 실험하는 거지 지금 이렇게. 얘는 대조 컨트롤한다는 얘기네. 컨트롤. 대조군, 실험군. 어떤 실험군? 네 개에서 열두 개까지 살 수 있도록 한 실험군. 뒤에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완문. 이것도 뒤에 완문. 얘도 뒤에 관계부사 플러스 완문. 근데 그 완문이 뭐로 구성돼 있어요? There is 구문으로 돼 있지, 처음에는. 두 번째는 뭐야? 소비자들이 자, were, were limited. 이거는 be 피피죠. 여기는 또 갑자기 소비자들이 제한당했다. 그 다음 또 either A or B 이까지도 다 알아 영작을 할 수가 있죠.
네.
실험 설명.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지금 다 뭐야? 이거 지금 실험 결과지.
결과.
여기서는 실험 결과. 무슨 실험 결과야? 실험 결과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는 얘기죠?
구매량
얘네는 몇 개 샀다는 얘기야? 삼 점 삼 개.
삼 개.
얘네는 몇 개 평균적으로? 오 점 삼 개.
삼
그럼 여기서 따라서 결과값이 뭐다? 구매 제한 있는 게?
높다.
음. 제한 있으니까 오히려 못 사게 하니까 애들도 판매가 증가하더? 한 사람당 두 개씩만 사세요. 최대 네 개까지 살 수 있습니다. 막 이러니까 막 세네 개까지 사더란 얘기지 지금 이렇게.
네.
무제한이라고 하니까 두 개밖에 안 사고. 그 다음 마지막 여기 밑줄 그어 놓는다. 그러면서 지금 마지막 지금 자기가 해석 안 된다고 했던 부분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거면 아이고 여기 부분 표, 여기 부분 해주세요. 여기는 여기랑 같은 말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주제 얘기 여기랑 같은 말이야. 여기랑 같은 말. 이 같은 말이야 지금. 주제 얘기하는 거야 주제. 그 다음 여기 해놓을까? 여기서 여기 좀 가르면 여기 부분 특히 여기 부분은 뭐야? 여기 부분은 무슨 얘기하고 있어? 그냥 쉽게 말하면 이거 찐이야 라는 얘기. 아까 얘기했지 지금 그치?
네.
이거 데이터 같은 거 보고 한 것도 아니고 실험실에서 막 한 것도 아니고 정말 실제 소비자랑 갖고 한 거기 때문에 특히 엄청 strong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네.
이거 뭐였어? 진짜 소비자 대상으로 했다. 진짜 찐 소비자 대상 실험이다. 그래서 뭐야? 주장된 데이터도 아니고 주장된 데이터라는 거. 야 이렇잖아. 데이터 좀 봐봐. 데이터상 그래. 이런 것도 아니고 실험실에서 한 것도 아니고 정말 찐이야 라는 얘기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여기 지금 strong이라는 단어가 들어갈 수밖에 없겠지. 그리고 genuine 써놓으세요. fake랑 반대말이지. 여기 선생님이 fake shopper 갖고 했다. 가짜. 말 안 되지 당연히 지금 그치? 그런 그런 단어들이 실제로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여기 표시해 놓고요. 어디 표시하냐면 문법을 만약에 자 자기가 생각해봐. 이거 가지고 선생님이 서술형 낸다. 그러니까 제일 어렵지. 서술형 나오는 게. 그럼 어디를 갖고 내야 되겠어?
음.
where 부분이나 관계대명사도 지금 하나도 별로 없지.
네.
여기 부분밖에 낼 곳이 없어. 다 쉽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뭐 어디 또 내야 돼? 여기 부분 didn't rely on claimed data. 여기 부분 nor was held. 여기가 핵심이지. 그 다음에 또 where. 여기서부터가 얘를 때리는 완벽한 완문 나오는 거야. 그럼 공부할 때 딱 느껴지잖아. 이거 제목 써놓고 이 실험에서 알아야 되는 거 뭐야? 실험 과정. 그치? 그래서 이걸 외우라는 거야. 처음에 이거 주제 얘기했고 실험 설명 이까지가 실험 설명이네. 그래야 학교 선생님이 요만큼 빠그러뜨려가지고 요만큼 따로 빼서 이거 어디 들어가야 돼? 라고 하면 내가 빡 집어넣어야 된다. 여기다. 그걸 내가 알 수 있는 방법 그밖에 없으니까. 이해됐나요? 실험 과정, 실험 결과값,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거 찐임. 그리고 이렇게 끝났죠?
네.
읽으면서 여러 번 읽으면서 여기에 대한 grammar까지 다 파악을 해야 됩니다. 맞나요?
네.
삼십사 번 번호 자기다 거기다 제목 써놓으세요. 삼십사 번 자기 그 파일에다가 무슨 글이었나요?
음, 구매 제한.
주제가 그렸으면 되는 거지. 판매 제한 실험 마트에서 판매량 제한 두니 판매량 높더라. 그 말 아닌가요?
네.
맞죠?
네.
자, 여기서 변형시키면 풀 수 있겠나요?
네.
최다현 해석이 안 된 부분, 어떤 부분 때문에 해석이 안 됐을까?
저 일단 one of three 저거를
음. 음. 여기를 너무 여기다가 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렇게 해서 좀 그냥 유연하게 넘어가 봐. 다해야 유연하게.
그래서
뒤에 있다 보면 아, 이게 이 말이구나 해석이 될 수도 있어.
대충 때려잡아서 비슷하게 했어요.
어, 그렇지. 그렇게 해도 돼. 어, 잘했어. 그 다음에 승혜는
네. 어, 그 형태? 아니면 뭐라 그러지? 저 rely on 같은 걸 뭐라 그러지?
일라요?
아, 아니요, 그
단어?
아, 표현 저거.
어, 표, 표현을 뜻을 잘 몰라서요.
너 다 써놨어?
네.
응. 어렵죠?
네.
그런데 이게 내신이니까 이런 거지 실제 모의고사는 답이 금방 나오죠. 여기까지 해서.
맞아요.
그쵸?
네.
그리고 이게 유월 달 거라는 거는 내가 풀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지. 곧 유월이니까.
네.
맞나요?
네.
잠깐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아, 제발. 아, 아 목이 너무 아파.